<clears throat> 여러분 일주일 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여러 가지 아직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루하루 지내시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또 아이티는 지진이 일어나서 강도 7.2의 지진이 일어나서 2200명 정도가 사망했다고 하는 보도를 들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보도를 통해서 아시다시피 아프가니스탄은 또 탈레반이 점령을 하면서 여성분들, 특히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선교사님들, 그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정말 죽음 앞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크신 섭리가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 가족들이 다 같이 손을 모아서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도대체 나는 누구의 이웃이 될 수 있는가 하는 뜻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누구나 내용을 다 알고 있고 수십 번의 말씀을 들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누가복음 10장 30절에서 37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먼저 예수님 당시의 유대교의 분위기, 또 그 당시에 도대체 율법이 그 사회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그리고 서기관은 어떤 사람인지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면 예수님 당시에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또 예수님 이후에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율법과 복음을 비교해서 강력하게 강조를 했을까? 그걸 알기가 쉬울 것 같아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교는 사실 종교적으로 경건한 도덕적인 집약체가 아니었습니다. 물론 종교적인 행위도 있었겠지만 그 당시의 유대교는 조상 대대로 내려온 삶의 방식을 유지하기 위한 그러한 전략, 그런 위치가 더 강했고요. 또 외부의 공격이나 내부의 부패에 맞서서 그들의 삶의 방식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토라의 교육을 통해서 그들의 전통이 유지되기 위한 그런 목적이 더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율법의 권위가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 율법의 권위를 지키는 사람이 바로 서기관입니다.
이 서기관은 율법의 권위를 지키는 대표적인 사람인데, 서기관은 언제부터 생겼냐면 이 바벨론 포로기 때부터 생겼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방으로 다 흩어졌기 때문에 유대의 전통과 유대의 종교와 삶의 방식과 그들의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공통적으로 유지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그 관리자가 필요한데 그것이 바로 서기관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학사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이 이 서기관의 대표적인 사람이었죠. 이 사람들은 안수받고 보장된 직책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서기관들의 결정은 모든 신앙 행위에 대한 최고의 권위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 다시 말하면 율법사들의 말은 성경의 권위와 아주 똑같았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기록된 문서보다도 이 서기관의 말이 더 큰 권위를 갖게 되는 때도 있었던 것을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 서기관의 위치도 이렇게 부침이 생기면서 예수님 당시에는 서기관의 역할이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장로회 정도로 그 권위가 떨어졌고, 그 당시에 서기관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산헤드린 공의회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는 그 유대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권위적으로 다스리고 있었던 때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왔는데요. 그 전까지는 예배 드리는 형태는 전부 모여서 말씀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듣는 게 예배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세 오경을 낭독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세 오경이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거를 말씀을 낭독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창세기에서부터 그 신명기까지 다 낭독하면 몇 시간이 걸릴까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처음에는 전부 서서 하루 종일 그 말씀을 낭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신명기만 봐도 신명기가 몇 장까지 있냐면요, 34장입니다. 신명기 34장을 서서 읽는 말씀을 듣게 되면 몇 시간 걸릴까요? 빨리 읽어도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여러분 2시간 정도 서서 말씀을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정말 지금 생각하면 아찔하죠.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 있으면서도 그 말씀을 그렇게 서서 듣고 읽고 감동하고 울고 회개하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월이 지나면서 서기관들의 권위가 커지고 서기관들의 말의 권위가 커지면서 성경 말씀 읽는 건 줄어들고 선포하는 말이 많아졌습니다. 요즘의 예배 형태처럼 말씀은 짧게 읽고 설교가 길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변했습니다. 그때부터 유대인들은 기록된 말이 아니라 선포된 말에 대한 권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에 그 유대인들이 모여서 회당에서 예배드릴 때 그때 당시에도 성문서를 낭독하지 않았습니다. 성문서에 대한 율법사들의 해석을 들었습니다. 그것을 더 큰 권위로 여겼습니다. 율법을 성경에 나타난 율법이 613가지라고 합니다. 이 서기 율법사들에 의해서 해석되어진 율법이 613가지라는 뜻과 같습니다. 그 중에 248개는 하지 말라는 것이고요. 365개는 하라는 뜻입니다. 왜 613개일까요? 율법을 더 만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왜 613개입니까? 여러 군데 뒤지다 보니까 어떤 랍비가 이렇게 해석한 글을 읽었습니다. 십계명의 낱말의 숫자가 613개랍니다. 그래서 율법을 613가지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신빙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도 의미 있는 말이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사들, 서기관들에게 너희들도 매지 못하는 멍에를 왜 다른 사람들에게 매게 하면서 이 장로들의 그 유전을 지키려고 하느냐, 책망하셨죠. 바로 이 장로들의 유전이 이런 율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율법을 지키는 것이 유대인들의 삶이고 그들의 신앙이었고 그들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또 병든 자를 고치고 안식일에 사람을 고칠 때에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얘기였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 다음에 율법과 복음을 비교하면서 율법은 복음을 위한 몽학선생이라 했을 때 그 사람들은 이해를 못했고 복음을 들은 사람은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신앙의 분위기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면 예수님의 말씀을 왜 이렇게 하셨을까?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을까? 이해를 쉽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전제로 오늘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라는 말은 사실 잘못된 말입니다. 이 성경에도 보면요, 옛날 성경 한 5년 전, 10년 전에 성경에 보면 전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제목이 붙어 있는데 최근에 성경에 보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붙어 있지 않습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 이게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하나님 외에는 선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선한 사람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잘못된 표현이다. 그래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 지금 성경 요즘에 나오는 성경은 전부 그렇게 바꿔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내용은 잘 아시죠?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아까 말씀드렸처럼 그런 율법을 증거하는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물어봤죠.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되물었습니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래서 율법사가 대답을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힘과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5절에 있는 말씀이죠. 소위 말하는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런데 율법사가요, 이 쉐마의 말씀을 거기에 한마디 더 붙입니다. 쉐마의 말씀 속에는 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이 율법사는 거기에 목숨을 더했습니다. 그래서 네 마음을 다하고 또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까 말씀드렸죠. 기록된 말씀보다 율법사가 선포된 말씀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목숨을 다 넣어서 그것이 진리라고 그렇게 지금까지도 이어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말씀은 레위기서 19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19장 17절 18절 보면 예수님이 무슨 뜻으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우리가 이해하기 쉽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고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18절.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럼 이를 행하라. 그러면 네가 살리라. 그랬습니다. 여기까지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공통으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에서만 예수님이 유일하게 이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율법사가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사람의 예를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물음 속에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질문 속에는요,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하는 뜻과 그 이웃을 내가 왜 사랑해야 됩니까? 라는 의문이 복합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이웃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플레시몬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의 이웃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불특정 다수의 보편적인 사람을 가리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웃이라고 하는 말은 레위기 19장 17절에 있는 말씀처럼 내 형제다, 내 친구다, 내 동반자이며 내 동료다, 이렇게 뜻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손을 뻗으면 잡을 수 있는 사람, 너의 시야에 항상 있는 사람, 너와 같이 시간과 공간을 나누고 있는 너의 친구, 동료, 그런 뜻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형제요, 또 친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좀 더 확장을 하면 사마리아인들은 원수가 아니고 너의 형제다, 너의 친족이고 내가 돌보아야 될 사람이다. 그 뜻이요. 멀리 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신앙과 믿음은 인류 보편을 사랑하는 것이었지만 그것이 아니고 내 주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살펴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최근에 보면 정의를 부르짖고 평등을 말하고 민주를 말하고 사회를 위해서 굉장히 봉사하는 것처럼 하는 사람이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을 성폭행하고 성희롱하고 무시하고 그러는 것을 많이 보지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디테일하게 밖에서는 젠틀맨인데 집에 오면 폭군이 되는 남편이 있죠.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내 자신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유행가 가사처럼 테스 형이 말씀하셨지요. 내 자신을 알라. 네. 내 자신을 알라라는 뜻은 무슨 뜻입니까? 이거는 겉으로 비춰진 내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 1대1로 서 있는 너는 누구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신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딱 내려놓아 보세요. 무엇이 보입니까? 무엇이 보이나요? 거기에 보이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여러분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겉으로 거울에 비치는 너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봐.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 앞에 서 있는 너는 스스로 무엇이라고 하느냐? 누구라고 하느냐? 뭐라고 하겠습니까? 인간 예수가 아니라 메시아 예수를 만난 사람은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이 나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온 줄 아느냐? 의사는 건강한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아픈 사람을 위해서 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죄인이 누굽니까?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스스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 자신이 스스로 죄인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는 불쌍한 인간이라고 생각한다면 내 이웃도 그렇게 생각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와 똑같이, 너와 흡사하게 구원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눈이 열리는 것이 필요하고 치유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고 죄사함이 필요한 그런 사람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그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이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 자신을 이렇게 보지 못하면 다른 사람도 나와 똑같이 봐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으면 그 사람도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에요. 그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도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세계를 봐야 돼요. 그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위로받고 치유받고 회복돼야 될 불쌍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봐야 됩니다. 내 눈에 들보를 보지 못하면 내 형제의 티끌 우리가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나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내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런 전제로 예수님이 이제 예화를 말씀하시죠. 잘 알죠? 어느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다 다 죽게 되었을 때에 레위인이 지나가고 또 대제사장이 지나가고 레위인이 지나가다가 그냥 지나갔는데 사마리아인이 와서는 그를 치료하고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붓고 그를 나귀에 태워서 숙소에 데려다가 치료비를 내어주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래 율법사가 말하는 게 참 재밌습니다. 사마리아인이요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얘기 안 합니다. 왜 그럴까요? 언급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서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는 해발 고도가 약 900m가 차이 납니다. 예루살렘은 산꼭대기에 있는 동네예요. 해발 800m입니다. 여리고는 해발 마이너스 100m에 있어요. 900m가 차이 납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가려면 계속 내리막길이고 여리고에서 사마리아에서 여리고로 올라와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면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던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했습니다. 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라는 말씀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면 사실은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웃의 범주에 들지 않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나실인이에요. 나면서부터 성별되고 구별된 사람입니다. 이웃과 함부로 사귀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으셨어요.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고 성전에서 드려지는 십일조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웃의 범주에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왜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이웃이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기관들이 그 권위를 가지고 다스리던 시대였는데 예수님 시대에는 제사장들이 로마 군인들과 결탁을 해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끼치면서 서기관의 역할까지 했습니다. 온 국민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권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일반인의 범주에 포함시켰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존재라고 하는 뜻이지요. 이 이웃의 범주에 들지 않는데 사마리아인을 이웃의 범주로, 예수님 말씀하신 이웃의 범주로 놓은 이유는 역대상 28장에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역대상 28장에 보면 아하스 왕이 나옵니다. 아하스 왕은 누구냐면요, 아버지는 요담이고 아들은 히스기야고 손자는 요시야입니다.
요담왕, 히스기야, 요시야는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인데 유독 이 아하스 왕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왕입니다. 얼마나 이 하나님 앞에 잘못 보였냐면 성전에다가 우상 제단을 쌓고 거기에 제사를 드리게 하고 자기 아들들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도록 허용했던 왕이 아하스 왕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경고했는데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 왕을 징벌하기 위해서 이웃나라 북이스라엘의 르말라야 아들 베가를 충동해서 유다를 침공을 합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를 침공해서 왕은 죽이지 못했지만 이 고관 대작들 백성들 12만 명을 학살을 합니다. 그리고 20만 명을 포로로 잡고 노예물을 다 획득한 것을 수레에 싣고 사마리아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에 가까이 왔을 때에 선지자 오뎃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로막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리 행하느냐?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들어서 유다를 공격해서 그들을 벌한 것이 유다의 잘못과 유다의 죄 때문에 너희를 이용한 것인데, 이 사마리아에서 너희가 드리는 우상에 드리는 죄는 유다보다 작다고 생각하느냐? 교만하게 생각하지 마라. 너의 죄도 유다 못지않다. 하나님의 징벌이 너희 머리 위에, 진노 위에 진노가 더 쌓일 것이다. 왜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경고했습니다. 자기들이 유다가 멸망시킨 주인공이었죠. 유다가 어떻게 우리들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오뎃의 예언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선지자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포로들의 노양물을 다 나누어줬습니다. 그들에게 옷을 입혔습니다. 그들에게 신발을 시켰습니다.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기름을 발라서 그들의 상처를 치유했습니다. 포도주를 주어서 원기로 회복시켰습니다. 약한 자는 나귀에 태워서 돌려보냈습니다. 전부 이 사람을 돌려보내서 어디까지 돌려보냈나요? 여리고까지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율법사에게 레위인, 제사장, 레위인, 선한 사마리아 그 유대인을 치료한 내용을 설명했을 때 이 율법사의 뇌리에는 역대하 28장의 내용이 생각이 났을 겁니다. 사마리아인들은 너희를 원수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웃으로 생각했다. 형제로 생각했다. 그리고 자비를 베풀었다. 율법사에게 이것을 각인시킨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율법사가 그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내 이웃이 누굽니까가 아니고 나는 누구의 이웃인가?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될 수 있는가? 아마 이것을 깨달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 이웃은 누구인가? 인류 최초의 살인자였던 가인이 동생을 돌려쳐 죽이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 유대인 이 율법사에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네가 아우를 지키는 자다. 네가 아우를 지켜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의도와 선한 행위는 다릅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고 너희도 한때는 나그네 되었고 너희도 한때는 노예가 되었고 너희도 한때는 절망에 빠져있던 노예 상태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건져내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도 나그네를 대접해야 된다. 너희도 한때는 핍박받는 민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을 받았기 때문에 너도 내 이웃에게 그와 같이 행하여야 한다 하는 것이 오늘 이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유대인이나 사마리아인이나 똑같이 구원이 필요하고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고 똑같이 이웃과 똑같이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2장 34절 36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마가복음 12장 28절 33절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멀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웃이나 이 나나 여러분들이나 우리는 똑같이 하나님 앞에 구원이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하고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죄인이라고 하는 것, 항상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고는 우리는 살아날 수 없는 똑같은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 죄인들이라고 하는 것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고난당하는 시대에, 어려움 당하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로 내가 안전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린다 생각하면 내 이웃도 그 축복과 그 은혜를 똑같이 누려야 될 자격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생각하면 우리가 같이 믿음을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온정을 나누는 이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누구의 이웃인가 늘 마음속으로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를 이루어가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이때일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 필요하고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이웃과 나누어야 될 이유가 더 분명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준 은혜가 깊어 그 은혜에 감사하니 내 이웃에게도 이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마음으로만 아니라 작은 행동과 작은 실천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큰 은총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구상에는 아직도 너무나 많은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울부짖는 비명소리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이티에서 지진이 일어나 집을 잃고 건물이 파괴되어 2200명이 사망하고 수천 명이 부상을 당하며 또한 탈레반에서는 말할 수 없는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서 세계에서 혜택받지 못하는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의 마음을 불쌍히 여기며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믿음과 우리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합력하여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